네, 서북능선 더 선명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한계령 삼거리 반대편 쪽 보면 멋진 조망이 펼쳐집니다. 아, 역시 설악산 아름답습니다. 지나왔던 한계령부터의 그 능선길이 쭉 보이고 있고요. 오른쪽으로 멋진 바위 능선이 보이고요. 또 오른쪽으로는 귀때기 청봉이 보입니다. 네, 진행하면서 설악산의 아름다운 모습을 봅니다. 정말 멋진 경관입니다. 저쪽에 중청 대청봉이 보이고 있고요. 이제 진행해야 될 능선이 쭉 보이고 있습니다. 저 멀리 가리봉 주걱봉도 보이고요. 또 뒤쪽으로 귀때기 청봉도 보입니다. 네, 끝청 가기 전에 되돌아본 조망입니다. 이쪽 전봉산 방향이고요. 그리고 상계령 쪽 방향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나온 쪽 능선이 보이고 있고요. 가리봉, 주걱봉, 그리고 귀때기 청봉까지 아주 멋있게 보이고 있습니다. 네, 끝청봉에 도착했습니다. 1610m고요. 되돌아본 모습 귀때기 청봉 보이고 가리봉과 주걱봉은 분명히 흡사이고 있습니다. 끝청의 모습은 이런 모습입니다. 저거 용화장성이 쭉 보이고 있고요. 그 여기 사이에 봉정암 보이고 사리탑도 보이고 있습니다. 저 뒤쪽에 공룡능선이 아주 멋있게 보이고 있습니다. 네, 중청봉에서 조망입니다. 아래쪽으로 용화장성이 쭉 보이고요. 정면으로 귀때기청봉 보입니다. 지나왔던 서북능선 그리고 끝청봉이 보입니다. 네, 이제 중청대피소가 있던 곳에 거의 다 왔고요. 이제 대청봉을 올라가면 됩니다. 공룡능선이 쭉 있고요. 1275봉도 보이고요. 신선대 보이고 있고 흥각 대피소, 천불동 계곡 멋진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정상 대청봉이 보입니다. 네, 총거리 8.9km 4시간 46분 만에 대청봉에 도착했습니다. 1708m이고요. 네, 오늘 설악산 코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계령 휴게소 출발해서요. 한계령 삼거리 서북능선을 타고 끝청, 중청, 대청봉을 찍고 남설악 오색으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리는 약 14km, 시간은 7시간 예상됩니다.
한계령 탐방지원센터를 지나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설악산에 왔습니다. 6월달 설악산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계령에서 출발해서 곧바로 급경사 오름길로 올라갑니다. 네, 한계령에서 500m 현재 18분 만에 올라왔고요. 이제 한계령 삼거리 1.8, 대청봉 7.8 남았습니다. 네, 설악 09-01 1085m입니다. 꾸준하게 올라갑니다. 네, 설악 09-02 1299m고요. 이제 한계령에서 1km 올라왔습니다. 이제 한계령 삼거리까지는 1.3km 남아 있습니다. 네, 1km 지점에서 서북능선이 나무 뒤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1.2km 지점인데요. 왼쪽에 귀뜨기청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쭉 서북능선이 보입니다. 네, 서북능선 더 선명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네, 1km까지는 매우 가파르게 올라왔다가요. 다시 잠시 내려갑니다. 네, 지나가다 보면 이렇게 한계령 코스에 시그니처 나무가 있습니다. 네, 한계령 삼거리 쪽으로 가면서 오른쪽 편으로 서북능선이 잘 보이고 있습니다. 네, 되돌아본 모습인데요. 방금 저 봉우리에 올라갔다가 쭉쭉 내려와서요. 이제는 계단을 타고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한계령에서 1.7km 1시간 10분 소요됐고요. 이제 한계령 삼거리 600m, 대청봉 6.6km 남았습니다. 이제 09-03 1292m입니다.
다람쥐도 있고.
네, 지나온 능선입니다.
아, 마시자. 그런 얘기가 있고 또 한 가지는
네, 2.3km 한계령 삼거리 도착했습니다. 시간은 1시간 26분 소요됐습니다. 네, 저 왼쪽은 귀뜨기청 대승령 가는 길이고요. 오른쪽 대청봉 6km 진행합니다. 네, 여기가 한계령 삼거리고요. 한계령 삼거리 반대편 쪽 보면 멋진 조망이 펼쳐집니다. 아, 역시 설악산 아름답습니다. 네, 한계령 삼거리에서 잠시 쉬었고요. 이제 대청봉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대청봉까지는 6km 남아 있습니다. 네, 한계령 삼거리부터 대청봉까지는 서북 능선길을 따라 진행합니다. 아, 이 주목나무 꽤 오래된 것 같습니다. 네, 지나면서 오른쪽 편인데요. 지나왔던 한계령부터의 그 능선길이 쭉 보이고 있고요. 오른쪽으로 멋진 바위 능선이 보이고요. 더 오른쪽으로는 귀뜨기 청봉도 보입니다. 네, 산 목련도 활짝 피었습니다. 네, 진행하면서 설악산의 아름다운 모습을 봅니다. 정말 멋진 경관입니다. 저쪽에 중청 대청봉이 보이고 있고요. 이제 진행해야 될 능선이 쭉 보이고 있습니다. 네, 한계령에서 3.1km 왔고요. 이제 1시간 50분 정도 소요되고 있습니다. 이제 대청봉 5.2km 남아 있고요. 09-06 1324m입니다. 와, 아, 역시 멋있는 조망입니다. 네, 이제 한계령에서 3.5km 왔고요. 대청봉은 4.8km 남아 있습니다. 계속해서 능선을 타고 오르락 내리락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노들길도 지나갑니다.
또 쏘고 자빠지고.
네, 진행하면서 오른쪽 방향인데요. 한계령 도로가 보이고 있고요. 앞쪽에 전봉산 쪽 방향도 보이는데 운무가 휩싸고 있습니다. 네, 되돌아본 모습인데요. 한계령에서 한 능선 넘어갔고요. 여기 한계령 삼거리까지 왔습니다. 저 뒤에 귀때기청도 보이고요. 이제 이쪽 방향으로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되돌아본 모습 정말 멋진 경관입니다. 한계령에서부터 요 능선 타고 쭉 올라와서 여기 한계령 삼거리까지 왔습니다. 이 현재 능선 타고 쭉 오고 있고요. 저 뒤에 귀때기 청봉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끝청 가기 전에 조망을 보겠습니다. 저쪽 전봉산 쪽 방향 운무에 휩싸여 있고요. 이쪽 등선대 방향인 것 같고요. 여기 한계령에서 이 능선 타고 쭉 올라와서 한계령 삼거리까지 왔습니다. 저 멀리 가리봉, 주걱봉도 보이고요. 요 뒤쪽으로 귀때기 청봉도 보입니다. 네, 귀때기 청봉부터 아름다운 설악산의 모습입니다. 아, 멋있고요. 저쪽 이제 중청 대청봉이 보입니다. 네, 한계령에서 4.1 왔고요. 이제 대청봉 4.2km 남아 있습니다. 이제 현재 여기 위치는 09-08 1450m입니다. 이 아래쪽에도 멋진 조망이 보입니다. 네, 한계령에서 4.6 왔고요. 대청봉 3.7 남았습니다. 09-09 1421m입니다. 계속해서 능선길을 따라서 오르락 내리락 반복하고 있습니다. 네, 한계령에서 5.1km 왔고요. 시간은 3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이제 대청봉 3.2km 남아 있습니다. 이제 여기는 설악 9-10 1461m입니다. 계속해서 꾸준히 올라갑니다. 현재 09-11 1452m입니다. 네, 철쭉 두 송이가 남아있네요.
네, 한계령에서 6.4km 3시간 26분 소요되고 있고요. 이제 대청봉 1.9km 남아 있습니다. 해발 1496m입니다. 이제 끝청으로 꾸준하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끝청 가기 전에 되돌아본 조망입니다. 이쪽 전봉산 방향이고요. 그리고 한계령 쪽 방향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나온 쭉 능선이 보이고 있고요. 가리봉, 주걱봉, 그리고 귀때기청봉까지 아주 멋있게 보이고 있습니다. 네, 총거리 6.9km 3시간 42분 만에 끝청봉에 도착했습니다. 1610m고요. 되돌아본 모습 귀때기청봉 보이고요. 지금 가리봉과 주걱봉은 분명히 휩싸이고 있습니다. 끝청의 모습은 이런 모습입니다. 네, 끝청봉에서 쭉 조망을 보는데요. 이쪽 전봉산 방향의 운무가 보이고요. 지나온 능선길도 쭉 보이고 있습니다. 귀때기청봉, 가리봉, 주걱봉도 다 보이고요. 자, 끝청봉에서 잠시 쉬었고요. 이제 중청, 대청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지나온 능선이 쭉 보이고 있고요. 이쪽으로 귀때기청봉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용화장성이 쭉 보이고 있고요. 여기 사이에 봉정암 보이고 사리탑도 보이고 있습니다. 저 뒤쪽에 공룡능선이 아주 멋있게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쪽에서 보니까요, 봉정암의 모습이 더 선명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 옆으로 용화장성, 뒤쪽으로 공룡능선의 모습이 아름답게 보입니다. 네, 지나온 능선이고요. 이쪽으로 귀때기청봉이 보이고 있고요. 아래쪽에 멋진 용화장성, 봉정암의 모습이 멋있게 보입니다. 뒤에 공룡능선 있고요. 역시 중봉과 대청봉이 남아 있습니다. 네, 조금 더 이동해서 다시 한번 조망을 봅니다. 용화장성, 봉정암, 공룡능선, 그리고 중청과 대청봉이 멋있게 보입니다. 네, 이제 대청봉을 향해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총거리 7.9km 4시간 15분 만에 중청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중청봉에서 조망입니다. 아래쪽으로 용화장성이 쭉 보이고요. 정면으로 귀때기청봉 보입니다. 지나왔던 서북능선 그리고 끝청봉이 보입니다. 이제 진행해야 될 대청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중청대피소에서 대청봉 올라가는 길에 계단과 사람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제 중청대피소가 있던 곳에 거의 다 왔고요. 이제 대청봉 올라가면 됩니다. 네, 이제 한계령에서 7.7km 온 거로 되어 있고요. 중청대피소 삼거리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은 소청, 설악동, 백담사 갈 수 있고요. 저는 오른쪽 대청봉 600m 진행하겠습니다. 저 멀리 대청봉이 보입니다. 네, 중청대피소는 현재 공사 중이네요. 이렇게 컨테이너를 많이 갖다 놨습니다. 중청대피소에서 아래 조망을 보고 있습니다. 공룡선이 쭉 있고요. 1275봉도 보이고요. 신선대 보이고 있고, 희운각대피소, 천불동 계곡 멋진 모습이고요. 이쪽은 이제 정상 대청봉이 보입니다. 네, 중청대피소고요. 이 아래쪽에 공룡능선, 마등봉, 큰새봉, 1275봉, 노인봉, 신선봉까지 쭉 보이고 있습니다. 천불동 계곡의 멋진 바위들도 멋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대청봉을 향해서 올라가겠습니다. 네, 01-20 1602m입니다. 대청봉 정상이 1708m니까요. 약 106m 정도 고도를 올려야 되겠습니다. 네, 대청봉 올라가면서 왼쪽으로 공룡능선이 자꾸 보입니다. 아, 멋있네요. 저 뒤에 울산바위도 보이고요. 동무에 휩싸인 설악산 멋있습니다.
네, 뒤돌아본 모습이고요. 중청대피소 보이고요. 아래쪽에 공룡능선, 흰목대피소, 천불동 계곡, 그리고 화채능선이 보입니다. 자, 이제 정상은 저기가 되겠습니다. 네, 총거리 8.9km 4시간 46분 만에 대청봉에 도착했습니다. 1708m이고요. 정상석 뒤쪽으로 보면은요, 제 화채능선이 있고요. 천불동 계곡, 그리고 공룡능선이 쭉 보이고 있고요. 아래쪽에 중청대피소, 지나온 서북능선길이 보이고 있고요. 귀때기청봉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대청봉입니다. 네, 대청봉에서 잠시 쉬었고요. 이제 오색 방향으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색 방향은 이쪽으로 진행합니다. 네, 대청봉에서 남설악 탐방지원센터 오색까지는 5km입니다. 꾸준하게 내려가겠습니다. 네, 고사목 사이로 멋진 풍경이 보입니다. 네, 지나왔던 서북능선이 쭉 보이고 있고요. 저 뒤쪽으로 귀때기청봉이 보입니다. 저편으로는 중청봉이 보입니다. 06-09 1573m입니다. 계속해서 꾸준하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를 보시면 뿌리가 정말 많고요. 생명력이 정말 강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위로 자라고 있습니다. 네, 오색 제2 쉼터도 지나갑니다. 이쪽 길은 매우 가파르면서 돌길이라서 주의를 해서 지나가야 됩니다. 06-07 1256m입니다.
Zapatillas de senderismo que al bajar le suba a la suela así como con resorte.
네, 대청봉에서 2km 내려왔고요. 이제 오색까지 3km 남았습니다. 설악 06-06 1113m 지점입니다. 네, 계속해서 계단길을 따라서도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옛길이 있고요. 새로 놓은 데크 계단길이 있습니다.
네, 이제 계곡을 만났습니다. 네, 설악 06-05 999m입니다. 이렇게 해서 꾸준히 내려갑니다. 네, 06-04 903m이고요. 현재 총거리는 12km 6시간 15분 소요되고 있습니다. 네, 대청봉에서 4km 내려왔고요. 남설악 탐방지원센터 1km 남았습니다. 해발 690m입니다. 이제 가파른 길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06-01 480m입니다. 이제 500m 남았습니다. 네, 이제 남설악 탐방지원센터 200m 남았습니다. 네, 현재 13.8km 7시간 6분 소요돼서 오늘 설악산 산행 마무리할 점까지 온 것 같습니다. 오늘 한계령에서 올라서 서북능선을 타고 대청봉을 찍고 오색으로 하산하였습니다. 서북능선과 대청봉 주변에서의 조망을 아주 잘 보고 왔습니다. 자, 이상으로 설악산 산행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산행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서보세요, 선생님.